존경하는 <clears throat> 대구 시민 여러분, 제가 한 가지 다짐을 받으려고 다시 올라왔습니다. 오늘 이 시간 이후로부터 팔 일오 집회까지 대구 시민 전체는 다 이 당원으로 가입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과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이 이 일에 앞장서 주시기를 저와 함께 약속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확실해요? 대구는 백 퍼센트 이 당에 다 가입되어야 됩니다. 대구는. 그래야 여러분들이 남은 인생을 누릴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동의하십니까? 머지않아 저희들이 다시 한번 대구를 찾을 텐데 다른 주제로 세계 기독청도 지어야 되고 할 일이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 전당대회도 해야 되고, 그때까지 여러분 승리하시고 건강하시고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강연재 변호사님은 <clears throat> 대구가 신명여고 알죠? 신명여고? 에스엠? 신명여고 출신이에요. 신명여고 출신. 아유, 나는 강연재 때문에 내가 산다니까 살아요. 내가 하는 일 다 해, 혼자 다 해버려, 혼자 해버려. 제가 칠십 건 이상 되는 걸로 감방 갔다가 무죄로 나온 거 아시죠? 요 변호사들의 실력이에요. 변호사 실력. 아, 위대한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오신 우리 모든 우리 애국 지도자들 여러분에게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자, 우리 재미있게 노래 한번 부르면서 헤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버리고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나를 버리고 나를 버리고 가신 님은 심리도 못 가서 발 아리랑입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 나를 버리고 나를 버리고 가신 님은 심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가자고 다음으로. 자, 광화문 주제가를 한번 부르겠습니다. 광화문 주제가로 한번 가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늘은 저 있고
있고
언제나 자유로운 것 뚜렷한 사계절이 있기에 볼수록 정의들은 산과들 우리의 마음속에 이상이 끝없이 펼쳐지는 곳
있기에 산과들 이상이 어디?
원하는 곳은 무엇이든 얻을 수 있고.